길어서 더 안 돼.
넘기만 하면 돼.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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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아씨, 치즈 뭐야?
어?
뭐든 일 등, 뭐든 일 등 하는 걸로 합시다.
솔로랑. 어.
오케이.
어, 애들 왜 옷 다 똑같냐?
오. 야, 왜 다 빨개?
응.
그니까 뭐야, 토마토 서 있는 것 같아.
야, 이거 애들.
그니까.
뭐야, 쟤네? 일렬로?
<laughs> 어, 바빠.
에, 지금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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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같이 가. 다시 돌아가.
너무 빨랐다. 어.
올라가. 다시 돌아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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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루 마이크 두 개라서 집중이 안 된다. 큰일 났다.
이랄 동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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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씨.
야, 여기부터 결승이야.
동메달, 금메달, 은메달 저희 통 안에 들어가서 우리 위에 점수 있지. 그거 모아야 되는 거야, 지금. 이 길어서 더 안 돼.
넘기만 하면 돼.
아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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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아씨, 치즈 뭐야? 아, 가자. 오늘은 일 등 할 수 있을까?
다 연습 게임이었다.
응.
이건 또 뭐야?
취소. 아, 이거.
아, 도넛 가방 봐.
뭐야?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열, 아, 이거, 이거 트라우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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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나, 나 들어간다.
나 할 수 있다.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아!
최악이야. <laughs>
아, 이거 색깔의 문제인 것 같아.
색깔?
팔찌 없나? 팔찌 껴야지.
있다. 맞아, 뉴비 팔찌 끼셈.
뉴비 팔찌. 이러면 좀 귀엽게 봐줄라나? 와!
이건 또 뭐예요?
신나는 축제.
축제래.
이거 처음이네.
와.
우와, 진짜 크다.
어.
저게 뭐야?
결승선이 안 보이는데요?
그니까
저긴데?
<laughs>
빠지는 건가 봐.
일단 그냥 앞으로 가볼라.
가자.
안녕, 얘들아.
가자, 우리 팀.
가자.
짜!
넌 못
들어가자.
아,
나도. 오,
지나간다.
들어가게 해줘.
이게 진짜 취소 싫어.
저, 저거는 그래도 할만해.
아, 아! 에, 에? 저걸 잡아야 되는 거야? 아이고, 나도 잡게 해주세요.
뭐해?
아, 들어가서 오케이, 십사 등.
아, 우리 떨어졌어.
아,
와.
와우.
우후.
오호.
와, 저기 블럭 너무 이쁘다.
야, 예쁘다고?
응, 저기 <laughs> 마시멜로 같아.
어질어질한데? <laughs> 보고 있으니까.
아니, 저기 네모 블럭. 이몸! 아!
<laughs>
아! 왔다, 왔다, 왔다.
야!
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침착해, 침착해, 와야. 침착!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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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절미 찾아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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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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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게임이 너무 안 되는데? 에? 아!
침착하게. 어, 절미야.
이게 뭔데?
침착해.
아, 어, 올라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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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올려줬어.
침착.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침착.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안 돼.
간다.
또 떨어지는 거냐고.
아, 오케이, 아, 아, 아.
아니, 언제 들어오는 거냐고, 너네.
와, 그런 게임 잘한다. 왜 나는 팀전이 좋은데.
이게 더 맵이 색다른 것 같은데?
그치?
오케이, 간다. 아, 왜 맨날 나 뒤에 세워?
어.
나 꼴찌인데 맨날.
그니
앞에 세워줘, 나도.
와와, 와와, 침착해.
아,
침착해.
간다. 간다.
어, 애들이 여기 가는 건 이유가 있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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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나무, 씨. 왜 그냥 위에 못 간 애들이 밑에 가는 거야.
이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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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지나가자.
맞아.
아, 어.
할 수 있어? 아, 아. 침착해.
어떻게 이렇게 돼?
아!
바로 앞이야.
어머, 어디, 어디, 여기, 어디야?
아우, 들어왔다. 아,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간다!
아,
오, 저렇게 갈 수 있구나. 아, 저거 안 되는 거잖아.
일 등 하고 보자.
맞아. 아유.
아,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그니
어떡하지? 누구 하나 데리고 가야 되겠다.
다섯 칸밖에 없.
가지 마, 그냥. <laughs> 침착스.
<laughs> 예.
침착스.
가만히 있자.
침착스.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게.
침착.
침착하게. 오케이.
어, 살았어.
어.
스쿼드 순위 이 등이야, 우리.
어, 진짜?
와.
과일 대포?
과일 대포?
과일 대포는 뭐야?
피하면서 가는 건가? 저 막 날아오는 거?
음, 맞아. 과일 날아온대.
아.
오케이, 쉽네. 과일 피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피하기 쉬워. 침착해. <laughs> 나 들어간다고.
들어갔어?
<laughs> 아니, 곧 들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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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해버렸어.
<laughs> 안 돼!
Yes, 들어갔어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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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금방 가. 그, 금방 가.
나도
침착해, 침착하라고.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잠깐만.
아, 침착해 제발. 오, 하늘을 봐.
오케이.
점프 그만해. <laughs> 점프하다가 맞잖아.
<laughs>
천천히 해. 오케이. 어, 거의 다 왔어.
나무 점프. 어.
어, 어, 점프하지 마. <laughs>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미안해.
당신 점프, 점프가 원흉이야.
<laughs>
오케이. 어, 바닥 떨어져요, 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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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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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헉, 옆으로 간다고?
어, 왜 이렇게 빨리 사라져?
어, 이, 일로 뛰어야 돼.
아, 아, 에, 에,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한 칸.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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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휘.
아, 너무 많이 떨어졌다. 안 돼. 아, 아, 으.
으! 아! 으! 아이고 씨 놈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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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올라가, 올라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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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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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이 자식 끊어버려, 끊어버려, 죽여버려.
너는?
점프, 오케이.
어!
점프, 오케이.
야, 우리? 어!
어, 갈 데가 없어 더 이상. 어, 아직 팀이 살아있대.
아, 어?
아니야. 너가 두 번째로 죽었어.
죽었어.
아, 그래? 아,
아, 너무 짜증나.
오케이, 할 수 있어 이번에.
의외로.
아, 이거 올라왔고 내려가고.
오케이, 오케이, 아주 순탄해요 지금. 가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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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케이, 이 등.
우리 팀 다 앞에 있어. 어떡해?
어어어어어.
아, 잘못 좀.
뭐야 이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킹고루만 들어오면 오, 꾸르
다행이다.
다 들어왔다.
아유, 이것도 뭐냐?
아, 나 이거 싫은데.
아, 이것도.
화이팅.
이거 약간 항아리 게임 감성인데?
아.
뭐야, 이런 게 돼?
헉! 우와, 무슨 한 번에 몇 층을 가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 빨간 발판은 밟네, 밟으면 안 되는 거구나.
어.
오케이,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고 나서 얘기해야 돼.
어, 아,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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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이거 뭐야? 밟지 마.
몰라 나도. 아, 나 이거 씨, 저번에 해봤던 거잖아.
어, 나 이거 모르겠는데.
<gasps> 와,
어.
아, 일단 해보자. 두 번째니까 좀 더 다를 수도 있어.
아직도 이 메커니즘이 이해가 안 가는데?
자.
오케이.
<laughs>
어래?
안 맞는 게 중요해.
이렇게.
안 맞는 게 어차피.
어라?
오케이.
어라라?
어? 저번이랑 좀 다른 거 같다?
어라?
이렇게 집착해 집착해. 주먹 나오는 거 잡. 오케이, 기다렸다가 기다렸.
어딨어?
아, 문으로 돌진. 알지 알지.
야, 이 멍청이들아!
아이고 씨, 그지 같은 데로 따라왔네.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만 쳐! 여기 아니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망치를 오히려 맞고 들어가는데 애들이?
어.
오케이. 어질어질하네.
녀석들 몇 판 했다고 고인물이 된 거야?
이, 이걸 고인물이라면 당신.
아, 너희들이.
제가, 제가 맨 뒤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전 들어왔어요.
바로 앞이에요.
으로 침착해.
그만!
팀.
오른쪽으로.
그만해!
오른쪽으로 붙어, 오른쪽으로.
야, 야.
오케이.
와.
야, 어? 이거 스쿼드 아니야? 오.
어우, 정글 탐험.
어, 아.
어림도 없지. 위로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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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와버렸네.
어, 들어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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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가자. 오케이, 들어갔다.
<laughs>
침착해, 침착해. 오른쪽으로 돌잖아.
안 돼!
아니, 아니. 오른쪽으로 돌아. 어. 아이고, 도, 도는 거 방향을 잘 봐. 아니, 오.
구라치지 마. 안 돼! 본능적으로 나갈 뻔했네.
<laughs>
안 돼, 안 돼.
어디를 나가려고.
<laughs> 아, 쩔미야 초록 색깔 안 깨진다.
어!
어, 어.
눈덩이가 날려. 눈덩이가 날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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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뭉쳐있으면 안 날아간다.
아, 아, 아!
이십 초. 할 수 있다, 절미야.
절미만 살았어.
애들이랑 붙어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애들이랑 붙어있어.
놓지 말아줘, 얘들아.
아, 애들이랑 붙어있어, 붙어있어. 안 날아가, 그러면. 우리가 하는 대부분 <gasps> 열다섯 개, 아.
어, 열다섯 개 넘어야 되나봐. 어, 그냥 점프해도 되겠는데, 저건? 어, 그렇지, 그렇지.
오오오.
두 번, 이 단, 이 단, 또독! 한 개. 오케이. 어, 멀미나. 이거 안 돼도 클리어 안 된다. 오케이! 와.
와, 된 거야?
턱걸이. 턱걸이 했어, 와.
이건 뭐야? 어.
이게 뭐냐고요?
플라스토고. 애들 하는 것도 좀 보면 될 것 같아. 일단 집어. 던져.
던져.
어, 폭탄이네. 시간이 지나면 터지네.
오.
잠깐만.
잘 피하기만 해도 살겠는데?
야, 너, 너 가.
<laughs> 왜 양보해?
오. 잘 보고 던져.
야. 아, 이제 하면 안 되겠다.
왼쪽 한 조심.
<laughs> 안 되겠다.
하지 마.
어어어.
어, 쟤 둘이
얘들아, 싸워봐. 어, 내가 만만한 걸 눈치챘나? 어?
들어, 들어, 들어. 협박해, 협박해.
너, 너, 어.
협박해.
<laughs>
일 대일이야. 온다, 너한테.
너, 너, 뒤져, 너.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 오.
어떻게 던지는 거지?
천천히, 천천히.
아.
침착해, 침착해.
던진다.
어, 떨어졌다.
어? 어?
나이스. 이야! 절미
진짜? 우와!
이겼다.
대단하잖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했어요.